키츠님
네.
526 가자.
그거 아니다. 그냥 좀 이따 할게요 그럼.
가자.
됐어요.
왜요?
됐어요?
들어가 보세요.
네.
안 돼요.
어허?
안 되는데요?
아.
그냥 TP 시켜주면 안 돼요?
기다려 봐요. 아, 누구한테 TP 해야 되지? 잠깐만.
그냥
바스가 거기로 가서 입구에서 TP 시켜.
526 내가 수정한다 버그.
어, 됐어. 누구 하시면 누구죠?
저 7142요.
기쭈도 이거 갑옷 벗고 들어갈까요?
526에 뭐지?
516에 894.
여기 있나?
네, 들어오셨죠?
여기 있네.
<laughs> 아까운댕.
개쎄네.
내가 잠깐 버그 수정할게.
나도 데려가.
나도 잠깐 내가 잠깐 버그 수정할게.
나도 데려가.
됐어, 키치야, 왔어.
깨비님은 버그 수정이 문제 아닙니다.
<laughs>
된다 된다 된다. 버그 고침, 버그 고침, 버그 고침.
닭다리다.
어, 어디 있는 거지 도대체?
<laughs> 이거 깨비 청룡 날아서 갈 수 있지 않았나?
나 청력 없어 지금.
아, 바꿨구나. 아, 맞다.
나 얘네 길 나 농사장 쪽으로 나왔거든? 리안님 거기 있네. 이거 올라가게.
엄마 깜짝아. 리아님 어디 가셨지?
벽 통과, 벽 위로 올라왔어.
여기 누가 지원 좀?
여기 싸운다, 여기 싸운다. 아, 스킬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이거?
활 개 아픈데?
이거 버그 때문에 버그가 개심해. 렉 게임에 가서 흑룡 궁극기 바로 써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파키 앞으로 가요.
가서 응용, 가서 씀, 가서 씀 여기. 근데
나 근데 피 없는데?
예, 가서 그냥
데미지가 바뀔지는 모르겠음.
나 피 없는데? 피 없는데 가도 돼요 이거?
이거 제가 부술게요. 제가 부술게요. 제가 부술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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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음, 막음.
저 막아요, 막아요.
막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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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음. 오케이, 오케이. 오야, 다기님 쎄. 우와. 오야, 다기님 괜찮아.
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잡음, 잡음, 잡음.
저 사람들 이거 위로 오는데?
깜짝아.
위로 온다고?
예.
자, 여기 장판기 깔아놨어, 길목에.
나도 실명 걸렸어. 뭐지?
그러니까 한 번 부시고 다시 써야 됨, 그거.
이거 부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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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숨.
엄마 깜짝아.
신호 이거 다시 써야 된대? 전쟁은 다시 써야 됨.
어?
부셨으면.
어, 어,
여기 저 신수의 힘 쓰고 깨빈 일로 와서 신수의 힘 쓰고 전쟁 한번 다시 걸고 다시 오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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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spawn slash spawn slash spawn slash spawn spawn 다 스폰 쓰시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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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깨비 그 키친님 여기 숨어 있으셈.
스폰 갔는데요?
야, 깨비야. 근데 너 그 얘네 코르푸스 3차 해갖고 그거 아니냐?
근데 왜 목숨이 1이라고 뜨지?
두 번 더 부숴야 돼.
1이나 뜨냐?
깨빈이 이거 전쟁권 어디 있어? 전쟁권 어디 있어요?
전쟁권 기타 상점이요.
여기 여기 기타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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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여기 무기 사는데 무기 사는데 무기 사는데 무기 사는데.
그러면 이거
지금 몇 분 남았어요 전쟁?
지금 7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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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분. 거의 6분 남았어요.
됐어 됐어.
전쟁권 사고.
지금 그럼 됐나?
예, 그럼 저희 신수의 힘
나도 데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데려가.
신수의 힘 깨비 하나 둘 셋.
이거 던전에 써야 됨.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던져냈어야 돼요?
던전에 써야 됨 이거. 스폰에서 스킬 안 써짐.
예, 갔어요, 갔어요, 저 갔어요, 갔어요.
왔음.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신수의 힘이 없어.
오, 아파. 왜 이렇게 아파?
나도 데려가.
기체 버려짐. 기체 버려짐.
누구 버려졌는데?
나도 데려가.
어, <laughs> 신속이 우클릭 내가 안 막아놨구나. 오.
아, 왔음.
어우 씨, 렉이 심한데?
죽네.
렉 심한, 렉.
이거 저희 초반에 그거 막혔어가지고.
야, 궁 썼다, 이 사람.
자기네 죽였어, 자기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일이지?
나 버리지 마. 나도 데려가.
아, 이거 버그, 잠깐.
어.
아, 이거
얘, 오, 뭐야?
버그, 아, 버그 때문에 죽었어. 깨비님 버그 때문에
아, 이거. 우와. 이거 버그 때문에 죽은 거라기보다는 그거임, 그니까, 그, 렉이랑 저거, 돌 궁이 시식임.
죽었다.
어?
어?
네?
어,
아니야, 이거 아님, 이거 아님. No no. 이거 목숨 하나 더 있음.
깨비님 전쟁 한번 더 걸어주시면 안 돼요?
나 돈이 없음, 근데.
아, 멸망시킬 거임?
잠깐.
신호기 설치하세요.
이거 빨리 설치해 주시면, 이거 우리 돈 에난이 이제 밥 먹으러 가서 돈이 없는데?
어?
아,
저 있긴
유바님 돈 얼마 있음?
뭐, 드릴까요?
한데.
빨리, 야, 유발 빨리 제발.
뭔 일이?
나 내 3 하고 정비 시간.
근데 이거 오늘 부수는 거임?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신호기 설치하는데 시간이 걸려가지고 어떡해.
밥 먹고 와서 뭔 일인지
그 돈, 스폰으로 오셈, 스폰으로.
오늘 부수는 거야?
못 붙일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laughs> 뭐야, 내나님 왔다. 와서 그 전쟁권 하나만. 전쟁권 하나만.
전쟁권 하나만 제발.
모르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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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전쟁권 하나만, 전쟁권 하나만. 아니다. 그 유바님 하나만.
오늘 부수는 거야?
천재권, 천재권. 이거 깨비님이랑 저랑 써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
어디로 가야 되는,
내가 스폰 있음. 괜찮아. 저한테 하나 주세요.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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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한테 주세요. 저한테 주세요.
네.
오늘 부수는 건가?
왜 안 돼? 됐다. 오케이.
<laughs> 연습 전쟁.
뭐지?
근데 나 지금 이거 신수의 힘 없을 텐데?
저 지금 가고 있, 저 여기 왔어요.
나도 데려가.
미안. 나 지금, 신수의 힘 50초 남았음. 없음, 저. 신수의 힘. 뛰어감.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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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혼자 와.
트리플 컷, 트리플 컷.
오늘 다 끝나는 거야? 이런.
그니까.
아저씨, 깨비씨 이거 15초 걸려야 되는 거 아니냐?
에? 15초 걸린 거 맞아.
12초 걸렸는데?
그냥 얼추 그 정도 걸려. 15초 이거 아마 약간 렉이 있어서 그 더 빨리 빨리 캐진 것처럼 보이는 거야.
아니, 12초 걸리는데? 아니, 맞아. 12초 걸린 거 맞아.
근데 12초 근데 그거 그렇다고 그게 아닌 게 말이 안 되는 게 우선은 뭐냐면 마이닝 피규어이 없으면 5초 걸려.
아, 왜?
응.
아이, 하키님 히든 무기 내가 어딜 감히 지금 내 걸 가져가가지고.
<laughs> 이게 전회차부터 불러온
와,
뭐야?
스노우볼.
Snowballing이야?
난 말했어.
뭐야, 이거 얘도 오류 있는데? 히든무기도 오류 있는데?
뭐?
히든 무기요? 뭐요?
히든무기 그거 개쎄.
안 튕겨나가는데, 이거?
그거요? 저 도망 그거 렉 걸려서 그래.
그러면은 이제 뭐가 되는 거지?
렉 걸려서 그런 거야 그거.
렉 걸려서.
아니, 미친.
이제 뭐지?
근데 애초에
내가 봤을 때
와!
히든 무기가 데미지가 지금 개쎄. 한 번만 그 궁 맞으면 네 줄씩 달아.
저 지금 저 피그 80 달아요. 그거 궁 한 대 맞으면.
뭐지?
예?
아, 아니, 튕겨나가는 게 본체인데 미친, 뭐 튕겨나가지
어떻게 되는 거지?
콩 터지고 튕겨 나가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거 맞기 전에 도망가면 돼.
그치? 왜냐면 5초 대기 시간 있잖아 걔. 정신 집중 5초.
맞아.
그래서 그때 도망가면 의미가 없어 사실. 리안님
그치.
아, 진짜 다
레전드네.
야, 어떻게 예상한 대로 굴러가냐.
뭐요?
레전드긴 하네.
난 분명 뭐 멸망시킬 생각이 없었는데.
이거 왜 오늘 돼? 오늘 한다고 안 했잖아.
와.
뭘요?
어? 이게, 맞나?
뭘 안 해요?
어,
장기 아니었어요?
이거 아니 근데 이게 괜찮은 게 다기님이 우선은 이거 팩투스에 그 좀 센 용병들 보내야겠다 이거 밸런스 맞추려고 일부러.
선기.
하나 말씀드리면은 저 계속 이거 다기님이 개 셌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다기님 진짜 쌤. 근데 저도 다기님한테 죽음.
이거 내가 밸런스가 내가 개 센 게 아니고 저 다기님이랑 1대1 뜰 때 피 서로 저 한 줄 남고 다기님 겨우 죽였거든요, 아까? 이거
그러니까 이게 다기님이 우리가 센 게 아니야. 다기님도 쌤.
맞음. 근데 이건 내가 그냥 컨트롤로 한 대도 안 맞고 잡은 거임.
맞음 맞음. 저도 다기님한테 쭉 따랐음.
겨우겨우 잡은 거임.
도울궁 맞고.
아, 저기 보호가 보호 파이브가 빨려 다기님 혼자 입었네.
아. 와 근데 보호5 지금 세 피스인데도 쭉 녹았음 진짜 아까. 와. 끝났다. 팩투스만 남았는데 이거 팩투스도 와. 결국 백룡도 못 나온 거야? 결국 백룡도 못 나왔어?
오늘 두 개만 부순다고 하지 않았나? 뭐지? 이게 어떻게 돼가는 거지?
백룡이 죽었네.
와, 단기 컨텐츠.
맞나?
장기 컨텐츠였던 것.
잠깐만. 귀 아파. 안돼, 안돼, 오지마.
오.
오, 씨!
나 저게 맞나 싶어.
뭐야?
뭐야?
네.
개쎄네. 이거 히든 개쎄노.
너 왜 개센데?
아, 그리고 이거 개도 잘해놨다. 근데 이거 천장에 뚫려있.
저 전화 왔다. 잠깐만요.
근데 천장에 뚫려있.
여보세요? 네.
엄마 지금 가는데 마트를 좀 나오면 안 돼?
야, 코르푸스 갔다 옴.
아, 벨팩 진짜 엉망이야.
와.
아니,
리얼.
아니 근데 말하지만 밸런스가 안 맞았던 것도 아닌 게 다기님이 진짜 셌어.
야 네. 뚝딱이를 만들었어야 됐어.
아니, 저 근데 체력이 240이었는데.
그 다기님 그
아, 네.
그
보니까 리안님 말 들어보니까 다기님과 리안님을 싸울 때 그냥 컨트롤로 이긴 거라고, 체력 거의 싸울 때 맞다이 때문에 거의 한 줄씩 남고 죽인다고 이래요. 이렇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 근데 진짜
그러니까 밸런스가 안 맞고 그게 문제 아니라 우선은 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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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선 다기님도.
뭔가 오빠가 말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
아니 그 심지어 히든 무기도 개세더만.
아니
근데 아까
아, 그니까 걔가 히덴 부시러 간다고 전쟁 선포 빨리 해달라고 이지랄 아니.
뭔 소리야? 나 써본 적이 없는데. 이지랄이라니. 내가 푸스로 간다고 했는데 아 진짜 가지 좀 말라고 하면서.
어쨌든 그래가지고 막기를 하고 그냥 가잖아.
아 그리고 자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거 파시눔이 전멸을, 아니 파시눔 팩투스가 전멸했기 때문에 그 정예부대 추려 정예부대
저 혼자 저 혼자서 예요.
추려서 그 팩투스에 보낼 예정이거든요. 샤스님 괜찮으신가요?
그 제가 섹스 혼자 막으면 안 되나요? 제가 이길 것 같은데. <laughs>
레전드네.
다기님이나 여기서 센 사람들 몇 명 팩토스 보내는 게 맞을 듯.
다기님이랑 저기 그 파시눔에서도 있었던 그 몇 명 그 레벨이랑 스탯 좀 먹여서 보내면 좀
말하는 말이 막
네 이거
그래도.
먹여서.
스킬 하나씩 궁극기 하나씩 박으면 이길 것 같아.
근데 아니 또 이거 내가 봤을 때 스크립트 오류인 것 같은데 이거 스킬 안 들어가는 데미지.
스킬 <unintelligible> 와.
우선은 그 오늘 그 시든 무기가 셌던 이유는 우선 첫 번째가 이제 걔가 데미지 설정이 안 돼 있었다. 이게 개많이 달아 진짜.
아니, 선생님이 너.
예.
아,
뻥.
나 죽음.
<laughs> 뻥.
나 죽음.
<laughs>
나 죽음.
아니 근데 진짜 히든 무기가 제가 아까 그 뭐지? 국가에서 맞아봤는데 개 아파가지고 멸망시킨 게 가장 크긴 하거든요.
그거 다음 회차에 패치 될 거였어.
아! 괜히 뭐 멸망시켰나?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아, 그래도 뭐 얻었으니까 된 거지.
우선은 그러면 저번처럼 그 샤스님 그거 거기 그 의자 좀 준비해 주세요.
예? 의자요?
예.
아, 저희 초록 색깔 별론데. 저희 양털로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자면 그 백룡도 똑같이 이벤트 때 나올 예정이니까 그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아니 근데
뭐라고? 카키 때문에 안 들렸어.
그 백룡 그 다음에 그 이벤트 때 나올 예정임.
이벤트 오케이.
야, 깨비 이거 디오쿠스 끝나고 흑룡 썰풀하는 거 해도 됨?
흑룡?
흑룡 썰풀 해도 됨?
그래?
예, 해도 되죠.
구경하실 분?
예?
구경하실 분?
제가 흑룡이 되어줄 의향은 있어요. 흑룡 스펙 그대로 전해주시면 안 돼?
안 됨.
이거 흑룡 이거 내가 자체 너프한 거임. 이거 지금 내가 처음에 데미지 너무 세게 잡았어. 흑룡 평타 데미지 무기 공격력이 100이었는데 내가 그거 40 줄여서 60으로 바꾼 거임.
사람 안 됨.
그래도 세트.
나 드디어 사형수 뽑았는데 이거 하나도 못 쓰는 건가 그러면?
야?
뭔 거의 안
나는 1회차부터
카키도 괜찮으면 카키 팩투스로 보내지 뭐.
아니.
나쁘지 않은데?
님들 저도 조금.
아니 저분은 피덴 가신대요. 저 대신.
누가요?
야, 이브야.
깨미야, 너 대신 왜 너가
농사장이 농사장이.
아, 나 퇴근할래.
와야지.
이브야, 그거 알아? 나 지금 레벨 45임 됐음.
나 하기 싫어.
45 됐음.
나?
하기 싫어?
싫어졌어.
나 45 됐음.
하기 싫어졌어.
너도 좀 쉴래 이제?
아니 그 뭐냐, 솔직히 밸런스가 너무 심해요. 내가 피는티어 가면은 저렇게 잘했지.
예, 정말요?
솔직히 모르는 거긴 한데.
제가 코르푸스라서 키키님 이게 어떡하죠?
아, 카키 네가 잘했다고?
야, 카키야, 우리 이 패시브 갖고 키치가 사냥하다 몇 번을 죽었는지 모른다, 야.
그건 키츠 난 나.
뭐가?
그러니까 사람 차이라고 이게. <laughs> 사람 차이라고. 우리가 잘한 거라니까? 어?
이게
여기는 이게 밸런스가 사람한테 있는 것 같아. 그게 사람이 문제 같아.
저 솔직히 말해서 이번 한 번도 안, 거의 아까 그 카키님한테 그 게임 끝나고 죽은 거 빼고 한 번도 안 죽었거든요. 스펠 다 피해가지고.
나 아까 다기님한테 궁 맞고 뒤졌음, 나.
아, 그거 깨미님한테 평타 맞고 죽은 거예요. 불변의 검.
나한테 죽은 거.
아, 그럼?
예.
아, CC기 맞고 렉 걸린 상태에서 깨미한테 평타 맞았구나.
예, 예.
예.
음.
자, 저, 아, 예.
아니, 청룡 살려고 했는데 갑자기 전쟁 걸려서 못 샀잖아요.
사고 왔어야죠.
아니, 레벨이 안 됐어요. 레벨 진짜 얼마 안 남았었는데.
아, 근데 청룡 나왔으면 몰랐겠다.
지금 40%만 더 채우면 됐었거든요.
왜냐면 돌 상위 호환이 청룡이거든, 이게.
아, 양털로 해.
아니, 근데 이거 다기님이 진짜 세가지고, 다기님 한 10대인가?
아니에요.
8대 때려야 잡히나?
저 체력이 13줄이에요, 체력.
와, 근데 다기님 진짜 세긴 했어. 체력 13줄.
13줄이에요? 와.
제가 지금 랭킹 1등 58렙이거든요?
야, 깨미야, 깨미야, 나한테 와봐. 깨미야, 여기에 그거 있거든?
뭐.
경험치책 있거든? 먹어봐.
그러니까 내가 그걸 못 찾았다니까? 내 시야가 이상한 것 같아.
그거.
어?
만약에 먹었다고 치지 나 안 놀랐어요.
아니구나.
좀 슬프네.
250, 250
아니, 몰라. 요즘에 뭔가 눈이 안 좋아지니 침침해지고.
그러면 샤스야, 그 다음 회차
뭐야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네.
때 정예부대 추려서 팩투스 보내는 걸로 우리 합의 보자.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됐다.
오케이?
팩투스 그냥 인원 10명 넣어줘 그냥. 그래도 될 것 같아.
근데 여기 그 뭐지 너무 위로 올라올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봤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 부셨어야 됐는데.
우선 다기님 보내자 우리. 다기님 이번 또 계속 참여 가능하죠?
네. 네, 돼요.
그러면 다기님 보내고 또 다른 저기 파시놈에서 가고 싶은 사람 좀 괜찮은 사람 몇 명 뽑아서 같이 보내자.
나는
너는 우리 국가.
아, 나 싫어.
너 그럼 너 팩투스 갈래?
나쁘지 않은데?
팩투스?
어.
아니.
그럼 뭐 어떻게 하고 싶은데?
나는 운영자.
운영자?
저 그러면 코르푸스 이제 남은 인원들을 빡빡이 하는 거임?
코르푸스랑 이제 파시놈에서 멸망당한 사람들 중에 괜찮은 사람들 그 레벨이랑 스탯 조금 더
왜 부수냐고.
됐다.
올려서 이제
네, 여기가 제일 이쁜데 지금? <laughs> 나쁘지 않음.
어.
그럼 저 발로란트 해보러 가도 됨?
팩투스보다 아니 다음에 부서질 국가보다 더 이쁘게 꾸며주세요.
네.
언제냐
좋아.
35분에 엔딩하기 전에 그 저번처럼 그 소감 한마디씩 드릴 거여서
왜 부숴요? 이뻐 이뻐.
그거 끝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리안의 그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이거 한 번에 부서지잖아.
네?
그 코르푸스 대표로서.
네, 플러스 전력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laughs>
여기 L 리안과 R 리안이 여기 같이 있거든요.
야, 왜 부수냐고.
저 여기에 리아님을 만나고 싶어서 왔습니다.
어.
컷.
남자 사절이야.
고마워.
저 소감 언제 말해요?
<laughs>
그 이따가 그 하기 자, 그 엔딩 하기 전에여서 15분 정비 시간이니까 35분에 드릴 것 같아요.
이따가요. 정비 시간이 필요하긴 해요, 지금.
아,
정비 시간 필요하지 15분.
네, 이 스킬 도대체 뭐야 이거?
아니, 팩투스 근데 생각보다 더 없네?
이거요? 이게 그거임 그거. 시프트 우클릭 궁극기. 그 모르시겠지만 이게 시저고요.
아,
그 장판기 까는 거.
어,
그 저번 회차에 파시놈 너무 허무하게 내가 보지도 않고 멸망했는데 이번에 내가 사람을 죽이고 내가 죽는 게 보였어.
정신 없어.
다행히도.
생각해보니까 히든무기 CC를 안 넣네.
님, 저 때려봐요.
아 잠깐만. 아,
히든 무기 밸러 패치 다음 회차에 됩니다.
잠깐만. 렉. 어, 개 아파.
여기 뭐해?
<laughs>
아, 죽이지 마.
여기 뭐해?
나 경험치 5% 있는다고 당신들 멸망했잖아.
야, 야.
그만 죽여 좀. 제발.
<laughs>
나 지금 안 때리는 중이야.
이런다.
깜짝이야.
다기님
깨비님 여기 왜 이래요?
여기 코르푸스 면담 왔음.
아프다고.
잠깐 올라가 있으세요.
내가 이겼는데? <laughs> 야, 내가 이겼어. <laughs>
아,
올라가 있으세요. 다기님
네, 끝.
아,
네네.
다기님 어디 있어요?
자.
여기 있는데.
국가 있어요? 국가 있어요?
네, 국가예요, 국가.
그래서 나와주시면은 저희.
아니 그거 면담 나중에 소감을 들어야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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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부왕으로서 듣겠습니다.
아 지금 이따가 될 거예요. 이따가.
아, 카키님.
뭐하지?
아,
우리 맨날 나오는 그 있거든요. 그 저번 80놈에서 공통적으로 나왔던 그 리안님 너무에 있거든요. 그 여기도 하셔야 돼요.
왜요?
왜?
리아님 너무했는 그럼 누가 할까? 누구?
이거 전부 다 하시면 돼요.
전부 다 해야 된다고요? 전 너무하지 않은데요.
예. 그건 뭔데요?
저요? 그러게요. <laughs> 모르겠어요, 솔직히.